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2011학년도 교육학 객관식 기출문제 27번 문항을 공부해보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 문항도 저에게 많은 어떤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담기법 이론 중에서 우리가 조금은 간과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를 찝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상담 이론들이 있지만 현실치료 상담 이론이라든지 아니면 인지정서행동 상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담 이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슈탈트 이론, 게슈탈트 형태 심리학을 바탕으로 한 게슈탈트 상담 기법도 시험에 분명히 출제된 적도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객관식에서, 그리고 이 상담 기법이 추구하는 구체적인 방안들도 뚜렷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게슈탈트 상담 기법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어떤 것인지 한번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상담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두 가지입니다. 제가 상담 이론을 아직 찍진 않았지만 이런 객관식 문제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문제 행동의 발생 원인을 찾는 겁니다. 상담 이론들마다 아동 혹은 청소년들이 문제 행동을 하는 그 원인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원인이 왜 중요하냐? 원인을 알아야지 그 원인을 제거해서 문제 행동을 개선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물론 원인을 제거하는 방향이 아닌 일단 목표를 세우는 어떤 상담 이론의 방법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어찌됐든 저찌됐든 간에 아이들이 지금 문제 행동을 보이게 된 이유는 찾아야 되기 때문에 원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뭐가 중요하냐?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상담 기법이 뭐냐? 이렇게만 공부하시면 돼요. 상담 이론은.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게슈탈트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해를 우선 바탕으로 하고, 이 상담 이론에서 도대체 아이의 문제 행동이 왜 일어나는지를 한 두세 줄로 서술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상담 기법은 무엇이 있을 수 있냐 준비해 놓으면 된다, 이 말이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민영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주가 저를 멀리 하는데 저를 정말 싫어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묻습니다. 그러면 영주가 네가 영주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말해보라고 합니다. 민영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예전엔 친했는데 요즘 좀 섭섭한 마음이 든다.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죠. 그럼 최 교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왜 얘기를 잘 안 하고, 여기 의자가 있는데 여기가 영주가 앉아있다고 상상해보고 한번 직접 얘기해볼래 하니까 무엇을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한번 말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최 교사는 민영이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감정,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태를 직면하고 정확하게 그게 어떤 상태인지 알아갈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문제 행동의 발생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유기체의 욕구 혹은 직접적인 어떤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게슈탈트에서 중요한 건 전경과 배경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각적으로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다 지각할 수는 없어요. 내가 집중을 하면 그 부분은 집중하는 건 전경이 되고 나머지는 흐릿하게 보이는 배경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걸 집중하게 되면 내가 전경이었던 것이 또 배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게슈탈트는 그런 겁니다. 즉 유기체가 자기가 놓여져 있는 환경 속에서 그 자신의 어떤 의도와 욕구에 맞게끔 상황의 전경과 배경을 적절하게 잘 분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거는 감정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뚜렷하게 구분짓고 그 행동이 어떤 마음을 느끼는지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의 핵심 포인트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최 교사가 이렇게, 그리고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상담 기법이 비의자를 활용한 빈의자 기법이 있다는 거죠. 최 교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자를 바꾸고 이제 네가 영주의 입장이 되어 봐서 민영에게 얘기해 보겠니? 시험에서 뭐가 나올 수 있냐면 게슈탈트 상담 이론의 빈의자 기법의 어떤 과정을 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빈의자 기법은 내가 말하고 싶어하는 그 전경과 배경의 감정을 가지게 된 그 상대에 대해서 말을 하는 입장도 있지만 반대로 여기 나오는 것처럼 내가 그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하는 보는 시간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빈의자 기법이 가지는 장점과 단점이 나온단 말이죠. 저는 그 부분에 뒤에서 초점을 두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빈의자 기법이란 무엇 무엇이다. 빈의자 기법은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빈의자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 이러한 장점과 단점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명확하게 서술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준비해 나가야지 열린 답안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정답에 대해서 점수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게슈탈트 이론에 상담 기법이 들어가기 이전에 간단하게 게슈탈트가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게슈탈트가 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그 형태 심리학에 대해서 다른 강의를 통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 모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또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슈탈트란 이제 독일어의 형태로 그 사전적 정의를 보자면 모양, 형태, 전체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즉 게슈탈트라고 하는 것은 개체가 환경, 자기 앞에 놓여져 있는 환경을 자신의 주관적 관점에서 의미 있는 형태로 조직해서 지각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 그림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착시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고, 뭐 이렇게 보면 이 그림은 이렇게 뭐 보일 수 있지만, 뭐 할머니 그림으로 모습으로 볼 수 있지만, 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젊은 여성으로 보일 수 있고, 즉 이런 부분들, 즉 인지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인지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환경을 자기 주관적인 관점에서 의미 있게 지각한다. 즉 게슈탈트 기법에서는 전체는 부분의 합으로 보지 않습니다. 단순한 부분의 합이 아니라 그 부분의 합을 넘어서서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즉 사람은 또 특정 자극을 부분으로 보지 않고 완결성, 근접성, 유사성의 원리에 따라 의미 있는 전체나 형태, 즉 게슈탈트로 만들어서 지각하려는 경향이 있다. 즉 우리는 부분, 예를 들면 이렇게, 예를 들면 아우디라는 이런 모양이 있다고 칩시다. 자동차 있죠. 그럼 여러분 이거 볼 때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를 동그라미 4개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사람이 대부분이지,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돼 있는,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는 거 도형 하나, 이렇게 돼 있는 거 도형 하나, 반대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도형 하나, 그러니까 이 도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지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아우디 모양이 있으면 이렇게 자동차 원이 4개가 이어져 있는 형태는 이렇게 우리가 지각을 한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지각을 할 때 뭔가 그 나름의 그 주관적인 어떤 의미 형태, 그 근접성, 완결성, 유사성 이런 원리에 의해서 전체적인 형태로 무언가들을 계속 지각하려고 하는 거예요. 부분 부분을 보지 않고 부분 부분을 통해서 합을 보려고 하는 우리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즉 자신이 보는 것을 의미 있는 것으로 조직하려는 이런 기본적인 성향과 전체는 부분의 합 이상임을 강조하는 게 바로 게슈탈트의 형태 심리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런 심리학과 상담 기법이 어떻게 연관이 되냐? 게슈탈트 상담에서는 게슈탈트라고 하는 게 뭐라고 보냐면 개체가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하나의 의미 있는 행동 동기로 조직화해서 지각할 수 있는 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 하는 건 상관없겠지만 개체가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잘 파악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거를 의미 있는 행동 동기로 조직화해서 지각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거를 이제 도와줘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렇게 형성하도록 돕는 게 바로 게슈탈트 상담 이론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렸지만 전경과 배경, 그리고 나머지 상담 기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각과 빈설 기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그 다음 강의에서 구체적으로 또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